지역을 대표하는 유관기관의 직장인들이 우의를 돈독히 다지는 체육대회를 가졌습니다. 땀과 열정으로 스트레스와 무더위를 이겨내는 이열치열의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어제 진도읍 공설운동장과 실내체육관. 제14회 진도군수기 및 제31회 진도 JC 회장배 직장 대항 친선 체육대회에 참가한 300여 명의 선수와 임원들이 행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위드 코로나와 함께 3년 만에 재개된 체육대회.
먼저 제14회 진도군수기 및 양선우 진도청년회의소 회장님과 JC 가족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주명규 NH농협 진도군지부장님, 이연춘 한국농어촌공사 지사장님, 노춘성 진도농협장님, 김기영 진도군 수협장님,
안전지킴이 김신조 경찰서장님, 인재육성 계좌비 이웅표 교육장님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날 하루간의 열전에 참가한 기관은 진도군청, 진도경찰서, 진도교육지원청, 진도소방서, 농협진도군지부, 진도군수협, 한국농어촌공사 진도지사, 주식회사 DH그룹 등 모두 8개 팀. 개막식에 이은 경기에서 그동안 갈고 닦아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직장인들. 온몸을 적신 값진 땀방울. 대회 결과 족구와 배드민턴은 소방서가 각각 1위, 탁구와 줄넘기는 교육청이 각각 1위, 줄다리기는 수협이 1위를 차지한 상황. 종합순위는 교육청이 1위, 소방서가 2위, 군청이 3위, 경찰서가 4위, 수협이 5위, 농협이 6위, DH그룹이 7위, 농어촌공사가 8위를 기록한 상황. 이어진 흥겨운 노래 자랑. 동료 직원들과 함께 또는 혼자서 노래 실력을 한껏 뽐내며 이날 행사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친선을 도모하는 뜻 깊은 자리가 된 이날 행사. 참가자들은 대회 결과를 떠나 진도군민의 화합과 지역 발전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